자, P&G 한번 봅시다. P&G는 다른 것보다 요거 보시면 다요. 일단은 P&G의 가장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베스트는 이건 거거든요. 뭐시기냐. 요놈이가 자사주를 계속 소각한다라는 거예요. 자사주를 계속 소각한다라는 거야. 일단은 미국장의 가장 핵심은 이겁니다. 자사주를 소각해서 내가 내 주가를 스스로, 내 몸값을 스스로 끌어올린다. 요게 다요. 그리고는 요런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은 우상향을 만들어내고 있고, 이게 하던 게 지금 하고 각이 바뀌었죠. 그죠? 각이 바뀐 것은 뭐냐? 인플레이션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뭐가 중요하냐 그러면은, 아니 뭐 매출이 늘어나고 EPS가 늘어나고 배당이 늘어나고 자사주 소각을 하면은 얘는 결국 우리나라 기준에서 무엇? LG생건보다 좋은 친구다. 그죠? LG생건을 뭐 한다고 삽니까? 이런 걸 사야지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, 솔직히 이런 거 계속 분할 매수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남들보다 많이는 못 벌어도 절대 안 잃어버리는 투자는 가능하다니까. 얘 뭐 파느냐고요? 아니, 저 P&G 한번 쳐봐. P&G. 여기다가 그 P&G 딱 검색을 해보시면은 뭐라고 나오느냐. 보통 이미지를 검색하시면 돼요. 이거 만들어. 우리 질레트 만들고요. 헤드앤드숄더 이거 만들고요. 다 이거 다 만들어. 안 만든 게 뭐 다우니 만들지. 야, 뭐 안 만든 게 뭐가 있노? 그죠? 그럼 요런 거를 보시면은 전쟁이나도 쓰는 것이다. 그죠? 자, 그래서 요거 보시면 오랄비도 P&G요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랄비. 요런 것들 쓰는 사람 손, 네, 아는 사람 손, 쓰는 사람 아는 사람 손. 그래서 요런 거 보시면은 지금 여기 페어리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리엘 있고, 이건 우리나라 사람 잘 모를 수 있어요. 미국에 사는 사람들 아는 거니까. 근데 대한민국이 다 알잖아. 무슨 비냐, 오랄비, 씨. 아니, 이거, 구강이 영어로 오랄이잖아, 오랄. 이 음란마귀가 낀 인간들이 진짜, 아, 구강이라는 뜻이 에? 거참, 예. 그리고 지금 저 팬틴, 그 다음에 또 헤드앤숄더, 질레트. 저 정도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없지 않나. 요런 걸 만드는 친구들입니다. 그리고 요런 부분에서 이게 이렇게 계속해서 우상향을 만들어내는 친구들이다. 생필품이 이거죠. 제가 그래서 뭔 얘기하느냐. 아니, 우리 LG생건을 사실 바에는 뭘 사냐, P&G냐, 아니면은 존슨앤존슨이나 요런 애 사시라라고 말씀드린 게 이거죠. 왜? 얘는 실제로 자사주 소각을 하고요. 그리고는 EPS가 늘어납니다. 그러니까 EPS가 늘어나는 거 이 부분은 LG생건이랑 동일.
생건 똔똔이야. 매출이 늘어나는 거 문제는 이게 지금 박살났지. 왜? 생건에서는 중국이 아웃됐잖아. 근데 이거 P&G 이런 애들은 중국이 뭔 필요가 있어. 글로벌이 다 쓰는데. 그죠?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생건은 중국이 아웃되면서 소위 말하는 EPS나 지금 이 매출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중이고, 그리고는 주주환원 자체도 안 좋은 중인데, 여기서 그냥 절대적으로 P&G의 배당을 딱 놓고 보시면은 우따따따따따따 할 때 P&G 배당 2.6%. 야, LG생건 배당 2% 나와? 안 나올걸? 아직 2% 안 나올걸? 그지 않아요? 그러니까 훨씬 낫다라고 하는 거지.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조금 P&G 우리 보고 운동 올랐는데? 얘는 올랐는데? 뭔 짓이다요, 이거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국내에서 지금 통신은행을 말씀드리는 거랑 똑같은 조건입니다. 지금 국내에서. 미국 시장 기준에서는 뭘 보시면 되냐? 제가 지난번에 뭐 머크도 그렇고 아니면 존슨앤존슨 아니면 유나이티드 헬스 이런 거 다 말씀드렸잖아요. 딱 미국 시장 맵 딱 열었을 때 오른쪽 위쪽, 오른쪽 중간 요런 애들은 이쪽이 필수 소비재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죠. 이 동네가 그나마 배당 주고 실적 주고 우리가 굶어도 먹어야 되는, 굶어도 써야 되는 친구야. 그러니까 누구? P&G, 월마트, 코스트코, 코카콜라, 펩시. 그리고는 필립 모리스는 좀 애매하긴 해. 필립 모리스는. 하지만 얘도 버텨낼 거고요. 일라이릴리, 존슨앤존슨, 머크, 파이자, 유나이티드 헬스 이런 애들. 그리고는 미국에서 좀 좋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혹은 보고서 많이 나오는 애가 CVS 헬스 이런 애들. 요런 애들 기준에서는 충분히 올해는 뭐 트레이드를 하시든 모아가시든 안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이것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고, 여기서 좀 더 추가하신다 그러면 엑손모빌이나 쉐브론이나 이런 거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엑손모빌, 쉐브론은 국제유가에만 움직이니까 이게 인플레이션 관점에서 국제유가가 뭐 위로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하는데, 얘들은 그냥 배당만 보는 거고 자사주 소각은 안 한 게, 자사주 소각까지 치면은 P&G, 존슨앤존슨, 머크, 유나이티드 헬스 이런 게 좋다라고. 이거 좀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어쨌든 P&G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기 침체 방어주, 그리고는 그 자사주 소각, 거기다가 배당 증액, 요런 부분에서 P&G는 지금도 PER 20배 정도고요. 지금도. 그리고는 인플레이션도 충분히 여기에 반영될 수 있는 친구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브랜드 중에서 팬틴이나 아니면은 뭐 헤드앤숄더 이런 거 보시면은 얘들이 진짜 대단한 장사꾼인 게, 예를 들어보자. 우리나라에서는 샴푸라고 하는 이 그 샴푸가 한 통에 뭐 헤드앤숄더 이런 거 보시면은 대충 얼마 하냐? 막 15,000원 하냐? 헤드앤숄더. 여기 지금 우리나라 아니 7,000원밖에 안 하네. 그 뭐 세트로 15,000원, 2만원 하잖아. 우리나라는 야 샴푸 2만원짜리 한 번 사가지고 쓱쓱 쓰면은 잘 쓸 수 있어. 근데 이 가격을 남미로 가져가, 이 가격을 아프리카로 가져가 봐.
이 가격을 이집트로 가져가 봐. 한 달 월급이 나올 수 있어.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동네 장사를 어떻게 하게요? 그 동네 장사를. 이게 헤드앤숄더를 요렇게 팝니다. 어디 있냐? 여행용 이거 말고 더 작은 거 파우치로 이 존내 조그만한 거 있잖아. 이거 한번 비닐로 그 우리 목욕탕에서 파는 거 일회용. 야야 일회용 안 나오냐? 그거 있잖아. 그거 찜질방용. 호텔에 나오는 그 일회용 그거 요걸로 팔아요. 샴푸 일회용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팔아요. 요렇게. 이거를 어디 남미에 갖다 팝니다. 왜? 그 사람들은 비누로 감다가 일주일에 한 번 데이트 나갈 때 이런 걸로 해가지고 반짝반짝 감는 그거 자체가 사치가 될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그거를 하고요. 그리고 이거를 뭐 10개 두두두두 해가지고 10개 500원씩 이렇게 팔거든. 야, 이거는 근데 그만큼 미국 놈들이 그 독종이란 소리야. 그만큼. 그리고는 그만큼 브랜드 파워가 있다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 이 동네는 그렇게 걱정하실 거 없다. 지금 동그라미 쳐놓은 이런 친구들은 아시겠죠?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. 자, 여기에서 지금 뭐 P&G를 사고 싶다. 사시면 됩니다. 솔직히 얘네들은 재미는 없지만 3% 5%가 됐든 7%가 됐든 10%가 됐든 전고점 돌파가 됐든 신고가 돌파가 됐든 그것만 보고 투자하셔도 돼. 그것만 보고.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요거는 다시 보기를 좀 S 좀 S 좀 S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. P&G는 뭐 그 걱정을 합니까? 예. 생건보다 P&G. 예. 요렇게 좀 말씀.